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호그와트 레거시의 피씨 플랫폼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사전 공지 없이 진행된 이번 가격 인상에 국내외 유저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워너 브라더스 게임즈는 지난 팔 일 호그와트 레거시 피씨 버전 가격을 인상했습니다. 국내 기준 호그와트 레거시 일반판은 육만 구천팔백 원에서 칠만 팔천구백 원으로 디럭스판은 팔만 이백 원에서 팔만 육천팔백 원으로 올랐습니다. 디엘씨 어둠의 마법들의 가격은 인상되지 않았습니다. 가격 인상의 주 요인은 환율로 보이며 십일 일 기준 호그와트 레거시 가격이 오른 국가는 한국과 중국, 터키, 우크라이나, 홍콩 등이며 미국이나 유럽 등에서는 가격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스팀은 환율 인상에 따라 게임 권장 가격 인상을 발표한 바 있기에 호그와트 레거시도 이러한 이유로 국내 포함 일부 국가 가격을 올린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번 가격 인상은 피씨판에서만 이루어졌으며 온라인 스토어 일반판 기준 호그와트 레거시 피에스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 버전은 구만 육천육백 원, 피에스파이브, 엑스박스 원 버전은 팔만 육천칠백 원으로 출시 당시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호그와트 레거시는 오는 십일월 십사일 닌텐도 스위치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날 삼 사 게임 컨트롤러는 점점 더 비싸지고 있지만 조이스틱 쏠림 현상 문제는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최근 해외 포럼에서는 플레이어가 닌텐도의 최신 컨트롤러 특허 출원에 대한 정보를 발견하여 조이스틱 쏠림 현상 문제를 개선할 수 있다는 정보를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특허상표청은 현지 시각으로 지난 구월 칠일 닌텐도의 애플리케이션을 포함해 많은 신규 애플리케이션을 공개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제한된 소개 정보에 따르면 이 특허는 조이스틱 쏠림 현상 개선을 위한 특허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특허의 내용은 주로 조이스틱의 방향 변화를 감지하는 자성 점성 유체 기술을 중심으로 하고 있으며, 이는 조이스틱을 조작할 때 플레이어가 느끼는 정보량과 촉각 감각을 효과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특허는 기존 조이스틱의 쏠림 현상 문제를 크게 개선하고 조이스틱 감도를 향상시킬 수 있으므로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인섬니악 게임스는 이전의 마블 스파이더맨 이의 오픈 월드 크기가 이전 두 게임의 약 두 배임을 확인했습니다. 게임에는 퀸즈와 브루클린이 추가되며 코니 아일랜드도 게임에 등장합니다. 그러나 뉴욕의 유명한 랜드마크 중 하나는 게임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인섬니악은 뉴욕타임즈의 개발자가 건물의 권리 보유자와 합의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크라이슬러 빌딩이 마블 스파이더맨 이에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크라이슬러 빌딩은 이천십팔 년 마블 스파이더맨에 등장했지만 이천이십 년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에서는 저작권 문제로 빠졌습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이는 피에스파이브 플랫폼으로 시월 이십일 출시될 예정입니다.
최근 유명한 트위터 사용자 표로는 구월 닌텐도 다이렉트 컨퍼런스에서 새로운 마리오 브이에스 동키콩 시리즈 외에도 엔디에스 및 Wii 플랫폼 게임의 두 가지 리마스터 버전이 출시될 것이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두 게임도 출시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 두 게임 사이에 연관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표로에 따르면 닌텐도 다이렉트는 이 클래식 시리즈의 최신작이 될 새로운 마리오 대 동키콩 게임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마리오와 동키콩의 결투는 오랫동안 플레이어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왔으며 이번 신작에서는 더욱 흥미진진한 게임 경험과 흥미진진한 전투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표로는 또한 이번 직접 회의에서 엔디에스와 Wii 플랫폼 게임의 두 가지 리마스터 버전이 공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게임은 오늘날의 게임 플랫폼과 플레이어 요구 사항에 맞게 원본 게임의 콘텐츠를 리마스터링하고 최적화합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표로에 따르면 게임의 두 리메이크 사이에 어떤 종류의 연관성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부 플레이어는 두 리메이크가 마리오와 젤다 시리즈의 작품일 가능성이 있다고 추측합니다. 이러한 루머의 진위 여부에 대한 공식적인 확인은 없지만 신뢰할 수 있는 출처를 보유한 트위터 사용자인 표로는 대다수 닌텐도 게임 팬들의 관심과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플레이어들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이 새로운 게임과 리마스터링된 게임이 구월 닌텐도 다이렉트에서 공식 공개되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모탈 컴뱃 일은 최신 콘솔 플랫폼에서 출시되는 이 격투 게임 아이피의 첫 번째 게임으로 언리얼 엔진 사를 사용하여 개발되었으며 피씨, 피에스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 및 스위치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소매업체 게임스팟의 최근 판촉 자료에 따르면 이전 콘솔 피에스포에서도 사용할 수 있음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제보자 아부디는 피에스사와 피에스오라는 게임스팟의 모탈 컴뱃 일 사전 주문 홍보 자료를 노출했습니다. 따라서 이는 모탈 컴뱃 일이 이 세대의 콘솔에 출시된 후 이전 세대의 콘솔로 이식될 것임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리스폰 엔터테인먼트는 최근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가 엑스박스원 및 피에스포로 포팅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결국 피에스포와 엑스박스원은 설치된 시스템이 더 많고 시장도 더 넓습니다. 다만 유통업체 게임스톱이 실수를 하고 스스로 실수를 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조심스럽습니다. 모탈 컴뱃 일은 차세대 콘솔 하드웨어를 위한 새로운 디자인이지만 이 게임은 더 약한 하드웨어인 닌텐도 스위치에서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모탈 컴뱃 일은 구월 십구일 출시됩니다. 최근 해외 플레이어 커뮤니티에는 지티에이 육에 대한 루머가 널리 퍼졌습니다. 이 게임에는 여러 도시가 있고 용량은 칠백오십 기가바이트에 달하며 게임 가격은 백오십 달러에 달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소문은 현명한 플레이어들에 의해 의문을 제기하고 반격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백오십 달러의 가격이 기껏해야 수집가용 에디션의 가격일 뿐이며 게임이 칠백오십 기가바이트라는 주장은 전혀 근거가 없다고 믿습니다. 플레이어들은 락스타가 십 년 후에 지티에이 육을 출시하면 가격이 백오십 달러에 이를 수 있다는 농담을 했습니다. 그중 플레이어 엠니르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만약 락스타가 정신을 차리고 예고편이나 예고편을 공개했다면 이러한 소문은 그다지 흔하지도 터무니없지도 널리 퍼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오랜 기다림은 조바심과 너무 많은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현재 지티에이 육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으며 공식 발표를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야 합니다. 오버워치 이는 부정행위, 채팅 방해, 부적절한 이름 지정, 애도 등을 이유로 이십오만 명의 플레이어를 한꺼번에 금지했습니다. 부정 행위자를 근절하기 위해 이십오만 명의 오버워치 이 플레이어가 게임 이용이 금지되었습니다. 오버워치 이는 무료 게임으로 출시되면서 악성 계정에 노출되기 쉬웠고 최근에 차단 조치로 인해 많은 수의 악성 계정이 게임에서 사라졌습니다. 오버워치 이는 출시 당시 전작을 대체했지만 전작과 같은 최고 플레이어 수에 도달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전작은 유료 게임이었기 때문에 일정 규모의 cheater, griefer, 해커 등에 대한 자연스러운 안전장치가 있었습니다. 오버워치 이에는 최종 사용자 라이선스 계약과 게임 내 행동 강령이 있지만 커뮤니티의 일부가 동의한 규칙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오버워치 이는 하루 평균 백오십칠만 명의 플레이어가 플레이하고 있지만 이십오만 명의 플레이어가 차단되었습니다. 디펜스 매트릭스 이니셔티브의 일환으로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부정 행위로 인해 이십오만 개 이상의 계정을 차단했습니다. 다른 오버워치 이 플레이어들도 멀티플레이어 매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채팅, 부적절한 이름 지정, 슬픔을 주는 문제로 인해 이용 정지되었습니다. 해당 계정은 오버워치 이 경쟁 전뿐만 아니라 여러 게임 모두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에 따르면 개발자들은 부정 행위 방지 시스템을 개발하여 플레이어의 복귀를 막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재 중 상당수는 디펜스 매트릭스 태스크 포스에 의해 발견되었으며 일부는 오버워치 이 커뮤니티에서 신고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